우리는 아이들에게 들려주고 싶습니다. 대나무가 어떻게 자라는지, 인류와 대나무는 어떻게 공존했는지, 대나무의 신비로운 비밀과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의 녹색 희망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이 땅의 꿈나무들을 위하여 대숲에서 찾은 녹색 미래 2015 담양 세계 대나무 박람회.
섬 주민들의 생활 안정과 편의 제공을 위해 정주여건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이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돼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정보화마을 특산품 판촉 행사가 열립니다. 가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남 담양 고서에서는 추석을 앞두고 포도 수확이 한창입니다. 알곡들이 튼실하게 여물어가는 9월, 이달의 농사정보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섬 주민들의 생활 안정과 편의 제공을 위해 전라남도가 정주여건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육지와 연결되지 않은 9개 시군, 205개 섬에 여객과 차량 운임비, 생필품 물류비 등 120억 원을 지원합니다. 여객 운임비는 최대 88%를, 차량 운임비는 20%를 보조하기로 했습니다. 또 LPG가스 등 생필품 품목을 확대하고 생필품 물류비 17억 원을 투입해 도서지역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브랜드 시책인 숲속의 전남 만들기 사업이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돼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 주관으로 실시하는 2015년 지역발전사업평가에서 공원처럼 아름다운 숲속의 전남 만들기가 우수 사례로 선정돼 기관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생활권 주변 매력 있는 경관숲 만들기를 위해 올해 166억 원을 투입했으며 2016년에는 올해보다 30%가 늘어난 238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정보화 마을 특산품 판촉 행사가 열립니다. 전라남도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간 도청 윤선도홀에서 특판 행사를 실시합니다. 신안군 등 20개 시군 45개 마을에서 사과, 배, 전복 등 농수축산물 200여 가지를 최대 30%까지 저렴한 가격에 판매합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추석맞이 특판 행사를 통해 2억여 원의 판매고를 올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서지역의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오는 가고 싶은 섬 가꾸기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가고 싶은 섬 사업의 선별 기본계획 용역이 마무리되기 전이라도 선별 주제에 맞고 주민들이 공감하는 사업은 발주 시기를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조기 발주 대상 사업은 여수 낭도의 둘레길과 해수욕장 정비, 고흥 연홍도의 산책로와 연홍미술관 정비 등입니다. 한편 전라남도가 전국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76.1%가 가고 싶은 섬을 육성한다면 전남 섬 방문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가고 싶은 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2016년도 사업 예정지 두 곳이 이달 말 신규로 선정될 예정입니다. 농촌 들녘에서는 제철을 맞은 과일들이 탐스럽게 영글어가고 있습니다. 전남 담양에서는 친환경 포도 수확이 한창입니다. 함께 보시죠.
보랏빛 송이마다 주렁주렁 풍성한 결실을 맺었습니다. 늦더위 속에서도 농민들은 실하게 여문 포도를 수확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불볕더위가 이어지면서 일조량이 풍부해 어느 해보다 맛이 좋고 수확량도 풍성합니다. 전남 지역 포도 생산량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담양 고서면에서는 130여 농가가 60만 제곱미터에서 포도를 재배해 연간 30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화학비료나 농약을 쓰지 않고 맥반석과 스스로 거른 지하수와 한방 액비 등을 이용한 친환경 농법으로 농산물 품질관리원의 탑프루트 인증을 받았습니다. 포도는 비타민과 칼슘, 철분 등 영양소가 풍부하고 특히 피부 미용, 성인병 예방을 도와 온기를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고소에서는 보랏빛 향기와 새콤달콤한 맛을 전하는 포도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포도축제도 펼쳐집니다. 올해도 보랏빛 향기 그 매력 속으로라는 주제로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과 함께 축제를 펼쳐 많은 관광객들과 함께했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피부도 좋고 다이어트 효과도 좋답니다. 열심히 많이 드십시오. 아침 대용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고속포도 1등입니다.
친환경 재배로 명품 포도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는 고소포도. 달콤한 보랏빛 향기를 전하는 고소포도가 농민들에게 수확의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정혜지입니다.
들판의 곡식과 과일들이 튼실하게 여물어가는 9월입니다. 추수를 앞둔 들녘은 어느 때보다 풍요롭습니다. 9월, 이달의 농사정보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달의 농사정보 박인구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는 9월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달의 농가에서 실천해야 될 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벼농사 후기 농관리에 있어서는 벼 이삭이 팬 후 뿌리의 산소 공급이 잘 이루어지도록 물을 2에서 3cm로 얕게 또는 물 걸러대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쌀 품질과 가장 크게 관련되는 완전 물떼기를 너무 일찍 하면 수량 감소는 물론 청미가 발생하여 쌀의 미질이 떨어지고 밥맛이 나빠지게 됩니다. 또한 너무 늦게 떼면 금간쌀이 많이 발생될 우려가 있습니다. 완전 물떼기는 이삭이 팬 후 30에서 40일경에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과수원 관리에 있어서는 과실이 품종 고유의 색이 발현될 수 있도록 수확 30일 전후를 기준으로 봉지를 벗겨주어야 합니다. 또한 사과를 가리고 있는 잎은 적절하게 따주고 착색된 후에는 과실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과실을 돌려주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과실의 무게로 처진 가지는 묶어 올려주고 가지와 가지 사이의 간격을 띄워 햇빛이 잘 들어가도록 해서 과실 전면이 착색이 잘 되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매년 예기치 않는 태풍이나 돌풍 피해를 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수확기 과원은 기상재해에 취약하므로 사전에 나무마다 튼튼한 지주를 세워 낙과와 가지 찢어진 피해를 방지해야 됩니다. 또한 웃자란 가지 등은 알맞게 솎아주어 통광, 통풍이 잘 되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고추 관리에 있어서는 덜 익은 홍고추를 수확해서 건조하게 되면 탈색, 상품성이 낮은 고추가 많이 발생합니다. 진홍색으로 완숙된 고추를 적기에 수확해서 깨끗하게 물로 세척한 후 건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가림 재배 고추는 생육 상황에 맞는 적정한 웃거름 주기와 담배나방, 흰가루병 등 병해충 해찰 및 방제를 실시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9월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올 풍년농사를 위해 후기 농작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농사정보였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정기국회 개회에 맞춰 전라남도가 내년도 예산 확보를 위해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광주시, 전라북도와 함께 31일 새누리당과 예산정책협의회를 가진 데 이어 9월 1일에는 서울에서 광주 전남 지역 국회의원 초청 간담회를 갖고 예산 확보를 위해 협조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사회공헌형 2014년 노인 일자리 중앙평가에서 전국 17개 광역시도 가운데 전라남도가 3년 연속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30억 원을 지원받아 노인 일자리 2,500여 개를 추가로 만들 계획입니다. 도는 지난해 421억 원을 들여 2만 500여 명의 노인 일자리 사업을 추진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안군 가거도를 비롯해 홍도와 암태면, 하이면 등 4곳이 전국 최초로 기능 확대형 거점 보건지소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들 4곳에는 69억 원을 투입해 시설을 개선하고 의료 장비를 보강해 24시간 진료 가능한 응급처치실 등을 운영하게 됩니다. 전라남도의 나무은행 사업이 공익적 기능과 함께 예산 절감 효과까지 거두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산림자원연구소는 올 상반기에 2,300여 그루를 치유의 숲 조성사업 대상지에 옮겨 심어 1억 5천만 원의 예산을 절감했습니다. 또한 혁신도시 입주기관과 주민들, 영산호 농업박물관 등에 나무를 분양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라남도 출산율이 지난 2007년부터 8년 연속 전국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지난해 출생 통계를 분석한 결과 도내 합계 출산 영아가 1,497명으로 전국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남에 이어 제주, 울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수확철이 다가오면서 농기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농기계 사고는 일반 교통사고보다 사망률이 8배나 높다고 합니다. 농민 여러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